그래. 뭐 하시오 집에서?
공무원인데 지금 휴직 중이어가지고
그래. 공무원 생활하는 일상생활사가 하는 일이 뭐요?
잘 몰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 집에서는 절에 다니고 공부하고 그래요?
예.
무슨 공부? 참선?
예.
무슨 화두를 해?
화두요? 업식에 나는 참나가 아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일상생활에 모든 일을 하는 그놈이 뭐가 그래 하고 있어? 뭐예요, 그놈이? 그놈이 무엇인고? 일체사를 모든 걸 하는 거를. 일체 모든 걸 하고 있잖아, 하는 이놈.
머리에 있는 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놈이 한 물건이라고, 누가 그걸 한 물건이라고 그랬어?
책에서 읽었습니다.
그 책에서 읽었어. 그건 그럼 맞지 않지. 맞는 거짓말이지, 다. 한 물건이라는 건 다 거짓말이라는 거야, 그게.
저도 그게 의문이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확인이 안 됐습니다.
아니라. 그래서 무엇일까? 한 물건이라 해도 틀렸으니 그러면 무엇일까? 이 말이야. 응?
예.
그거를 지극히 참고할 뿐이라. 거기에서 전혀 알고 모르고 그런 게 없이 다 끊어지고 없어. 그거는.
스님, 그럼 제가 하나 좀 여쭤보겠습니다. 계속 그 의문이 남아서 저희가 확인하고자 하는 게 지금 참나인데,
참나락 하는 그런 것도 다 소용없고, 거짓 나락 하는 것도 소용없고, 다 버리고 너는 뭐냐 이 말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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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요? 참나라 거짓나라 뭐라?
없습니다.
없다고?
예.
없으면 어째 없단 말을 하노? 아닌데.
어떻게 설명을 못 하니까요.
아니, 아주 없다면 없단 말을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야. 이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주 없는 데서는 없다는 말이 나올 수가 없지. 그런 말도. 본인이 스스로 그 끙이 매가 따라가면 끙이 안 잡히려고 도망가다가 가랑잎 속에 탁 머리를 쳐박고 가랑잎을 가 눈을 딱 가리고 나는 없다 이렇게 한대. 그런 격이라. <laughs> 그 말이 안 되지 그럼. 안 그래? 안 맞는 소리라. 뭐냐 이럴 때는 없다 이것도 그건 틀렸어.
예. 근데 그거를 확인을 하는 겁니까?
그래.
아니면 그거에 대한 실체를 저희가
무엇인가 그거를 밝혀내라 이 말이라.
밝히는 게 그냥 이게 이거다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그게 어떻게 작용하고 이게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예.
무엇인가를 깨달으면 그런 대답을 안 한다 이 말이야. 그런 지금 나오는 그런 대답이 없이 확실한 분명한 대답을 한다 이 말이라. 그 선지식한테서 그 인가를 맡아야 돼. 그건 선지식이 아 오케이 너 좀 바로 봤네. 아, 바로 알았네. 바로 대답했네. 딱 그 인가를 맡아야 돼.
알겠습니다.
그러기 전에는 아, 소용없어요. 무엇인가 그거에 대한 대답이 없다라고 한다든지 진짜라 한다든지 가짜라 한다든지 그런 다 소용없어. 부처라 한다든지 성품이라 한다든지 불성이라 한다든지 이런 말 다 소용없어. 그건 하나도 안 맞는 기라. 그건 다 안 맞는, 그건 꿈에도 모르는 소리야. 진짜 나가 뭔지 알은 사람은 그런 소리 안 해. 진짜 맞는 대답이 멋진 대답이 탁 하나 나와. 열심히 해야 돼요.
예.
딴 것을 여기서 생각하지 말고 무엇인가. 진짜 이놈이 무엇인가. 알겠어요?
예.
그것뿐이라 그것만 지극히. 또 딴 생각이 나오면은 그건 망상이라. 에이, 이거 뭐 이기지 뭐 이런 생각. 아, 바로 이놈이지 이러잖아. 그 생각 나오는 건 망상이에요. 딱 되돌려서 되돌리쳐서 그냥 빨리 아 이게 무엇인가 이놈이 그걸 깊이 의심을 하고 참고해 들어가야 돼. 알겠어요?
예.
꼭 그래 하세요. 꼭 그래 하셔야 돼.
예.
그래 하시면서 사회생활을 같이 병행하면은 아주 멋진 생활을 하는 거예요.